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오늘 타이틀은 원달러하고 주식시장 투자를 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게 여러분들 파월보다도 이제는 그 돈의 흐름인 달러의 흐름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제 파월이 여러분들 그 연설을 했죠. 금요일날. 근데 이 파월의 여러분들 연설은 매번 여러분들 같죠. 인플레이션 둔화는 긍정적이나 금리 인하 예측은 시기상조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이죠. 자, 어쨌든 빅리치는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이고, 요 유의사항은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구독하고 좋아요 하시면은 좀 더 빠른 여러분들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파월 여기 발언이 매번 여러분들 하는 거 보면은 똑같은 얘기예요. 어제는 여러분들 두 번이나 여러분들 파월이 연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를 했죠. 어제 이제 강의를 하면서 분명히 처음에는 안 좋은 얘기 나오면 나중에 4시에 하는 거는 좋은 얘기가 나오고, 좋은 얘기가 나오면 4시에 나쁜 얘기가 나온다. 그랬더니 4시에 좋은 얘기가 좀 나와가지고 다시 또 시장이 올라가는 분위기를 만들었는데, 자, 이 파월이 하는 거는 인플레이션 둔화 흐름은 긍정적이나 앞으로 지속되어야 한다면서 금리 인하 시점을 예측하기에는 시기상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여러분들 들어봐요. 맨날 하는 얘기가 그 얘기가 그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그 현재 통화정책 여력이 제약적인 영역에 위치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분명한 거는 금리 인상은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약간의 그 여지를 남겨놓고 있고, 아마 여러분들 올해는 아니지만 내년에 또 이 연준이 돈을 풀 수 있는 이런 조건을 맞이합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시간이 되면은 알려드릴 테니까, 아니 돈을 그렇게 풀었는데 또 돈을 푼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지만 분명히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올해 요번 주에는 이제 마무리되고 다음 주에 금요일날 고용하고 실업이 여러분들 실업률이 이제 발표가 되는데, 어제 연설에도 나온 게 미국의 그 파월이 미국의 실업률이 다시 상승하는 추세이나 여전히 역사적으로 낮다. 그리고 또 견조한 노동 수요가 유지되고 있다. 이제 이게 나오는데 만약에 이 부분만 조금 다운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시장이 약간은 전환을 할 수 있는 분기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다음 주 금요일 날은 상당히 좀 중요하다. 요것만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또 한편에서는 이제 파월이 사실상 금리 인상 종료 시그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어제 3대 지수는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다음 주 고용과 실업 무지하게 중요하다고 그랬고, 종목별 장세의 지속은 내년 초까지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미리 준비된 사람은 투자시장 승자가 된다. 여러분들 종목별 장세에는 반드시 동참을 해라. 이런 얘기 있죠. 자, 여러분들 최근에 내가 여러분들 요거 보면은 제가 이제 여기 이 카페를 여기 만든 지 2015년 정도, 제가 이제 그 보통 2000 한 뭐 7년 전이니까 2005년 전부터 여러분들 2005년부터 이 정리를 해서 시황을 써주고 약간의 컨설팅을 하고 이런 시간을 가졌는데 벌써 2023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유튜브에, 아니, 인터넷에서 이 경제 카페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정말로 이게 말도 안 되는 전망을 하는 사람들 얘기를 믿고 있길래 제가 이제 그때부터 글을 쓰고 유튜브를 하고 뭐 이런 상황이 나왔는데, 그때부터 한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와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 문제인데, 미국의 인플레이션 문제는 여기를 보면은 이 주택 부분, 하우징, 여기 임대료 이 부분이 42%나 차지합니다. 여기 이 음식음료 부분은 한 14% 정도가 차지하는데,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기고, 교통비, 여기는 이제 기름값하고 여러분들 굉장히 그 민감한 부분인데, 그 여기 음식하고 기름값 정도를 뺀다면 뭐 다른 부분에서는 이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임대료 부분, 이 부분이 여러분들 왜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꺾이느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인플레이션 여기 PC에서 차지하는 하우징 렌트 가격이 계속 빠지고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 BA라는 데서 여러분들 자료를 제공한 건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쭉 여기 올라가다 떨어지는 부분이 나오니까 인플레이션이 여러분들 상승하는 것보다는 가장 비율이 높은 하우징 부분이 여러분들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큰 폭의 상승은 없을 거로 여러분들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식음료. 식음료는 여러분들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근원은 이걸 빼고 보고 핵심은 이걸 넣는데, 이 에너지나 식품 가격을 뺀 여기 근원을 기본으로 봤을 때는 아마 조금 지나면 2%대로 여러분들 내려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 보면은 미국의 연속되는 긴축이죠. 긴축이지만 여러분들 역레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지금 돈을 풀고 있는데 요게 굉장히 많이 줄었어. 월요일 날도 보면은 7,680억까지 줄어들면서 여러분들 가장 강한 여러분들 이 역레포가 시장으로 흘러나오는 이런 조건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제가 예단컨대 이 내년에 연준은 긴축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통화를 더 늘릴 겁니다. 나중에 보십시오. 이게 이제 나와야 금리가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신다면은 여기 연준의 요 지속되는 긴축이 어느 정도 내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여기 마디의 박스권 정도가 내려오면은 아마도 이거를 뭡니까? 중단하고 긴축을 중단하고 이 돈을 풀어야 하는 이런 상황에 부딪힙니다. 여러분들 이런 조건은 지금 뭐 설명을 하자면 너무 길고요. 야, 그게 말이 되느냐? 말이 됩니다, 여러분들. 금리를 여러분들 낮추기 위해서는 통화량 증가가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자, 그러니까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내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경기 침체 부분도 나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금리 인하나 이런 부분이 나오지 않겠느냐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면은 지금 제가 항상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지만 러셀 2000 있죠. 이 러셀 2000을 여러분들 보면은 이게 이제 중소형주거든요. 러셀 2000 지수를 내가 왜 그랬냐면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도 중소형주가 오를 거다. 특히나 투자를 하려면 러셀 2000 ETF를 여러분들 이 매수를 하는 게 어느 정도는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여러분들 러셀 2000 지수는 1984년도 미국의 투자회사인 러셀 인베스트먼트에서 만들어진 걸로 주가 지수로 여기는 보면은 이 전체적인 시가 총액 순위에서 101위부터 요 3000위까지 나머지 2000개죠. 2000개 기업의 지수니까 중소형주죠. 이 큰 시가총액이 큰 애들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은 여기 보면은 2000, 그러니까 러셀 1000도 있고 러셀 3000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본다면 가장 대표적인 게 러셀 2000인데 이 러셀 2000의 지수가 어제 다른 대표적인 지수보다도 거의 한 3% 가까이 여러분들 급등을 하면서 이런 예측이 맞아 들어가죠. 자, 우리나라도 이 그 지수 관련하고 상관없는 중소형주들이 여러분들 올라간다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도 중소형주가 계속 이어가는 이런 시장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항상 제가 여러분들 이 사라 팔아라 얘기는 안 합니다. 내가 여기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왜 그러냐면 이미 이분들은 어떤 어떤 섹터나 어떤 어떤 종목들이 간다 그러면 스스로 찾아가지고 이런 뭐 상한가 가는 종목들을 이거를 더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스스로 팔 수 있는 이런 상황이죠. 여러분들 대교 우선주 B라는 거는 최근에 교육주들이 어느 정도 오르락내락하면서 움직였던 부분인데 이 주식은 어느 정도 빠지고 나서 또 빠지고 횡보를 하는데 이거는 낙폭이 과대된 상황으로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이 완성된 애예요. 우선주니까 그런다 이렇게 얘기할지는 모르지만 우선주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우선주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여러분들 지금 우선주 중에서는 이게 1900만 주나 여러분들 있는 좀 대표적인 우선주 같지 않은 본주 같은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시고 그 다음에 매매가 안 되는 종목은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텔레필드라는 종목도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이런 게 간다 했던 부분이 거의 한 21%, 30%, 30% 이게 이제 여기 누적으로 본다면 한 90% 정도의 여러분들 상승률을 올릴 수 있는 이런 상황도 나오는 게 미리 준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보면은 왜 그러냐면 이게 올라가니까 그렇지 이 전에 이런 준비를 할 수 있다. 이거 엄청난 거죠. 수년간 여기 그 바닥을 기었던 애가 왜 하필이면 여기 근처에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올라가냐는 얘기죠. 그냥 이런 종목들이 지금 세고 셌습니다.
엄청나게 세고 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서 보면은 산타랠리도 가고 잘하면 내년까지도 올라가는 상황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 여러분들 요 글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파생이 굉장히 중요해요. 파생 시장이 여러분들 지금 현물 시장을 막 흔들어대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이 파생 시장의 옵션이나 이런 거는 이제 그 12월 말, 12월물 여러분들 만기가 되는 12월 14일 날, 12월 14일 날이 여기 가기 전까지 상당한 변동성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 요게 나오면서 이거는 요건 분명히 포지션이 그렇게 잡혀 있어요. 위하고 아래가 다 잡혀 있기 때문에 내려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오는 이런 포지션으로 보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포지션을 먹기 위해서는 밑으로 뺐다 올리든지 올렸다 빼야지만 여기 이 포지션 잡혀 놓는 게 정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 아까도 얘기했죠. 중소형주는 가요. 지수하고 관련 없는 중소형주는 가는데 이 뭡니까? 이 지수 관련 시가총액이 큰 애들은 내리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오는데 내려오면 그러면 여러분들 또 한 번의 기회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보시면서 시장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 달러를 보면은 여러분들 제가 그냥은 안 간다 그랬죠. 여기서는 그냥은 여기 안 내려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움직임이 나오는데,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 뭐가 주식시장이 같이 오르고 내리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금요일 날에도 한 30포인트가 빠지는 상당히 좀 큰 상황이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위도 열리고 아래도 열리는 이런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환율은 여기 올라가면 내려오고 좀 더 올라갈 수는 있어요. 여기까지는 여기 양봉이 있는 요 자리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데 아마도 요거는 좀 약할 겁니다. 어쨌든 이 지속적으로 여기 1278원 8원 90전을 넘겨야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주가 지수가 미리 좀 밀린다면은 이게 약간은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 있어요. 그게 어디까지냐? 어쨌든 간에 여기 328 정도 대예요. 대. 그러니까 여기 328 요 정도까지 요걸 중심으로 위아래 플러스 한 1포인트 정도로 보시면은 여기 정도까지는 내려간다. 이러면 뭐 여러분들 조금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 보고 올라가면 또 내려와서 여기 정도가 내려가는 1278원 이상이 내려가면은 주가 지수도 여러분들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것만 알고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보는 대로 여기 원달러 환율 있죠. 여러분들 원달러 환율을 보면은 여러분들 지금 달러 인덱스를 먼저 봐야 되죠. 달러 인덱스가 여러분들 굉장히 오르내림이 강하다가 이제 내려오다가 여기 이 목표치에서 턴을 했으니까 여기 부분에서 요 20일이나 여기 목표치까지는 여기 103.83 여기까지는 올라갔다가 내려온다면 우리 시장도 어차피 마찬가지가 되고 아마 나스닥 부분도 1600, 16,500 정도 여기 정도까지는 여러분들 무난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나올 거라고 여러분들 보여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로화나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달러하고 요번에는 참 잘 맞습니다. 자, 그래서 달러 강세가 나오면 유로는 굉장히 빠르게 그 반응을 하고 있고, 다만 여러분들 요번에 작전을 같이 하는 요 일본 엔화는 어느 정도 지금 달러 약세에 얘가 이제 내려오면 강세죠. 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인데 얘네들은 의도적으로 지금 여러분들 엔화 약세를 여러분들 지금 이끌어가는 거고, 요번에 엔화 약세가 이렇게 나오면서 시장에 전혀 여기 방어나 이런 구축을 하지 않았어도 미국은 일본만큼은 뭡니까? 이 환율 조작국이나 뭐 이런 쪽으로 한마디 얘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얼마나 얘네들은 안정적으로 지금 보면은 이 미국을 믿고 미국 지금 뭡니까? 국채를 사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또 무엇 났다고 지금은 우리나라 원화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달러 베이스로 100억 달러 정도의 통화 스와프를 여러분들 해주는 거 참 웃기죠. 어려울 때는 해달라고 해도 안 해주고, 우리가 여기 이제 빼먹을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원화는 강세를 보이고 엔화는 약세를 보이니까 이 원화를 가지고 무슨 짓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통화 스왑도 여러분들 이루어졌다는 걸 보면은 참 좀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원화가 상대적으로 더 강세를 보일 수 있는 부분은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엔화 투자하시면 여러분들 오히려 더 크게 낭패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국의 위안화 부분은 어느 정도 강세는 나왔는데 또 이런 그 봉들이 좀 크잖아요.
이 봉들이 크다가 이게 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지금 한숨을 돌리긴 했는데, 중국은 지금 지속적으로 달러 채권을 지금 팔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향후에 달러 부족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런 구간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원달러도 계속 여러분들 얘기하지만 이 오르내림이 반복이 되다가 1278원 밑으로 내려오면서 환율이나 이 주가가 안정적으로, 환율은 강세, 원화 강세, 그 다음에 주가도 여러분들 강세를 보이는 이런 시장으로 여러분들 보일 걸로 보고, 이 여러분들 이 석유도 여러분들 있죠. 이거는 여러분들 계속 빠질 수밖에는 없어요. 지금 사우디가 요번 주에 100만 배럴 이상을 하루에 줄이자고 그랬는데, 이제 다른 나라들은 이제 불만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어쨌든 사우디는 88불 정도가 여러분들 돼야지 1배럴에 그 네옴시티를 그냥 순탄하게 밀고 나갈 수 있는데, 나중에 이 가격 수급이 깨져버리면 뭐 증산을 하면서 예를 들어 여러분들 40불, 44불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기름을 2배로 생산을 해야 돼요. 그 점점 여러분들 기름이 생산을 점점 늘리면서 아마도 기름값이 경쟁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우리나라가 됐건 전 세계는 3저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가 나중에 한번 더욱 크게 요동을 치고 난리를 치는 상황이 한번 나오긴 하는데, 요거는 나중 얘기이고 요것도 나중 얘기입니다. 이 3저 현상은 향후에 이 금리나 달러가 매우 강세를 한번 보일 때가 있을 겁니다. 이때 이후에 여러분들 3저 현상에 동참을 하는 이런 상황이 나올 걸로 여러분들 보세요. 자, 여러분들 제 채널을 보시면은 하나하나 시간이 흐르면서 미리 여러분들 크게 그림을 그리고 보는 부분도 있지만 짤막짤막하게 여러분들 보시면서 이 수익을 내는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 펼쳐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 큰 그림 그려드리는 거하고 다르게 여기 카페에 들어와서 보시면은 짧게 짧게 여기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다는 걸 아세요. 그 다음에 여기 매일같이 원달러 환율 목표치나 실시간 시황을 여러분들 올려드리니까 카페들 많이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여러분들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저 빅리치였습니다.